성남시 기독교총연합회가 제55회 정기총회를 8일 순복음 서울 진주초대교회에서 개회했습니다. 총회에서는 2025년 사업 재정 보고를 받고 임원 선거를 진행했습니다. 성기총을 이끌어갈 신임 대표회장에 순복음 서울 진주초대교회 전태식 목사를 만장일치 박수로 추대했습니다. 취임사를 전한 전 신임 대표회장은 막중한 소임을 맡게 돼 감사하면서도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겠다며 성남시 교회의 연합과 하나됨을 위해 노력하겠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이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최우선으로 삼고 성남시 기독교 연합 사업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생각할 때 하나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 두 가지만 한다면 아마 이 나라가 잘 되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모든 교회가 잘 되지 않느냐, 모든 성도가 잘 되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서 개회 예배는 유정기 대표회장이 설교했으며 성남시 신상진 시장과 성남지역 교계 인사들이 축사와 격려사를 전했습니다.